자 이렇게 빠졌습니다. 네, 지금 이제 모드 사기 점점 점점 충분리가 약해지고 오다가 지금은 이렇게까지 됐습니다. 이것은 6월 4일날 포장실에서 포장한 물건 그대로 투명 용기에 놓고 관찰하는 중입니다. 모두싹이 1 4개 작물, 23개의 병에 중에 공식까지 받았고, 효과가 좋다는 건잘 알겠는데, 이번에 뭐 특히 마늘, 양파, 여러 작물을 통해서 신화를 많이 이룩했고, 좋은 말씀을 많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여러분들은 혹시 이걸 많이 사놓거나 오래 가지고 있으면 병소에서 굳어서 안 나오는 그런 기억 있으셨죠? 자, 어떻게 발전했는지 모두싹이 얼마나 금 성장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과거에는 이렇게 내려앉아서 층분리가 됐던 것은 맞습니다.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모드 사기 점점 점점 층분리가 약해지고 오다가 지금은 이렇게까지 됐습니다. 이것은 6월 4일날 포장실에서 포장한 물건 그대로 투명 용기에 고 관찰한 중입니다. 벌써 지금 한달 됐는데 아직도 층분리가 전혀 되지 않고. 되는 걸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흔들어 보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예, 이렇습니다. 전혀 측분리가안 되고 있어. 어, 잘 아시겠지만 황은 물보다 비중이 무겁습니다. 1.92. 그리고 황은 서로 잡아당기고 달라붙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이 상태를 유지한다는 것은 어떤 과학 반응을 일으키지 않으면서 유기농 물질만으로 한다는 것은 거의 계란으로 바위치기라고 표현해도 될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면 6월 4일 거는 그렇고 그럼 5월달 건 어떨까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5월 17일날 네, 포장해 놓은 겁니다 이거 보여 드릴게요 자, 이렇게 빠졌습니다 쏙 빠집니다 한 번에. 전혀 흔들지도 않았죠? 자, 다시 한 번. 5월 17일 거예요. 이거는, 네, 이제 끝났습니다. 자, 요런 불편을 해소해 드리기 위해서 우리 나라바요는 신제품을 출시한다든지 수출을 한다든지 다른데 신경 쓸 수가 없었습니다. 이거 하나도 잡지 못하고 일을 벌리는 것이 조금 그랬습니다. 이제 서서히 신제품 준비를 한다든지 또 특히 잔디의 에이지라고 불리는 라이조토니아 마름병, 라지패치라고 하죠. 크게 성공했습니다. 배추 뿌리병을 고치듯이 이제는 잔디의 에이지라고 불리는 라이조토니아 마름병도 성공해서 이제 관공사라든지 전국에 있는 골프장에서 굳이 농약을 쓰지 않아도 친환경 유기농 자재인 모두싹 원료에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시킨 잔디 황제라고 하는 친환경 제품으로 골프장 잔디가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우리가 일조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런 여러 단계를 거쳐서 실수와 실수, 실패, 그 다음에 시행착을 많이 겪었지만 이런 것들이 이렇게 짧은 시간 안에 이렇게 되리라고는 사실은 우리도 큰 기대는 안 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실험실에는 분자생물학을 공부한 젊은 박사와 직원들의 일치단결해서 밤잠을 못 이루고 고민하던 끝에 이제 짧은 시간 안에 여기까지 이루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불편을 겪지 않으셔도 될것 같고요. 이거 외에도, 이건 아주 단순한 거고 당연한 거 아니냐? 당연하죠. 근데 이거 외에도 모두싹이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선물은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더 많은 선물을 준비했고요. 그리고 약속 드릴게요. 여러분의 사랑에 힘입어서 모두싹은 잘 자라고 있습니다. 가격 올리지 않겠습니다. 약속합니다. 고맙습니다. Oh yeah. yeah.